Petra University 선교학 개론 제12강 선교와 사회봉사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날을 주시고 하나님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선교에 나아갈 바를 연구하고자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지혜를 주시어서 잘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나아갈 방향을 저희들에게 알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현대 선교는 선교지의 복잡한 정치, 경제, 사회 문제로 말씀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개발하고 봉사하고 해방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초대 교회만 문명화된 헬라 문화 그리고 로마의 선교했지, 그 이후로는 복음은 문명화된 나라에서 문명이 뒤떨어진 나라로 전달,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듯이 전달되었습니다. 따라서 선교지마다 가난, 미신, 우상, 질병, 억압, 무지 등 이러한 과제들이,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네, 왜 교회와 선교에 이 가난과 질병과 억압 등 사회 문제를 해결하라고 소리가 높아졌을까요? 네, 첫째는 이 현대 선교 개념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네, 과거에는 선교 그러면 개인의 구원의 우선순위를 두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달라요. 지금은 자유주의 신학과 이 자유주의 사상의 영향 때문에 선교가 개인에 대한 관심, 그 관심보다는 사회 문제로 더 확장하여 눈을 돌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미국 복음주의 신학의 대표자라 할 수 있는 칼 헨리도 1947년에 복음주의 교회가 사회 문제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라고 비판하였습니다. 예, 복음주의 선교학자인 왈드런 스코트도 선교란 질적으로는 복음을 우리 시대의 큰 이슈에 적용시키는 것이며 양적으로는 가난한 자와 무력한 자에게 관심을 집중하는 것이다. 유기적으로는 선교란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 스코트의 선교 개념은요, 메시지의 현대적인 적용, 사회 구원 또 개인 구원인데 사람들은 이 사회 구원만 더 관심을 가지고 그의 메시지를 왜곡시켰습니다.
자, 둘째는 제3세계의 대부분의 나라에서 사람들은 정치적인 자유를, 또 경제적인 정의를, 사회적인 평등과 개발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인간이 인간으로 대우를 받게 해달라는 소리가 높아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네, 정치적으로는 서구 식민주의가 물러간 후에 정치적인 자유를 누릴 것을 기대했어요, 사람들이. 그런데 그 기대가 무산이 되어버렸죠. 더 무서운 억압의 군사 정권이 들어섰기 때문입니다. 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최근에 우리는 매스컴을 통해서 미얀마 사태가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보고 있습니다. 미얀마 인권단체 정치범지원협회에 따르면 군부 쿠데타 이후에 꼭 두 달 만인 2021년 3월 30일까지 군인들의 무차별 총격과 폭력에 숨진 민간인이 확인된 집계로만 약 520명을 넘어섰습니다. 희생자에는 어린이도 다수 포함됐습니다. 미얀마 현대사는 압제와 저항의 역사입니다. 1885년 옛 버마 왕국이 영국의 침략 전쟁에서 지고 식민지로 전락했습니다. 1948년 우리 대한민국처럼 독립이 인정되어서 민주공화국인 버마 연방을 수립하기까지 63년 동안 영국과 일본의 식민 통치를 받았습니다. 미얀마는 버마족이 68%로 다수이지만 샨족이라든가 카렌족, 라카인족, 카친족, 한족 등 이 공인된 이 소수 민족만도 135개나 됩니다.